오늘은 우리가 흔히 절대적인 진실로 받아들이는 통계 이면에 숨겨진 위험성에 대해 마크 트웨인이 던지는 통찰을 나눕니다. 트웨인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사실은 고집스러운 것들이지만 통계는 유연합니다. 이 명언은 트웨인이 데이터 조작의 위험성을 경고하기 위해 사용했던 유명한 말입니다. 여기서 사실 팩츠는 변하지 않는 객관적인 진실을 의미합니다. 반면 통계 statistics는 사실을 수집하고 해석하는 방식에 따라 얼마든지 조작되거나 원하는 방향으로 해석될 수 있다는 것을 유연하다는 말로 비꼬고 있습니다. 같은 데이터를 가지고도 어떤 항목을 강조하고 어떤 기간을 설정하느냐에 따라 정반대의 결론을 도출할 수 있습니다. 특히 정보의 홍수 속에서 우리는 수많은 통계와 데이터에 노출됩니다. 트웨인의 이 명언은 우리에게 어떤 통계나 주장이라도 맹목적으로 믿지 말고 그 통계가 어떤 사실을 기반으로 어떤 의도를 가지고 만들어졌는지 비판적으로 분석할 것을 요구합니다. 통계가 제시하는 결론 대신 그 통계가 근거로 삼는 고집스러운 사실을 먼저 확인해야 합니다. 트웨인의 이 통찰을 통해 정보의 바다에서 길을 잃지 않는 현명한 분별력을 기르기를 응원합니다. 출처 매일 우리에게 지혜와 용기를 주는 명언 졸레꼴.